안녕하세요, 왕눈이버거킹입니다. 오늘은 오뚜기 해물 짬뽕을 준비했습니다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음료부터 한잔 할까요? 짠! 라면은 오랜만이죠?
네.
제가 먼저 퍼드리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여기에 저희가 해물을 첨가했습니다. 여기 새우, 쭈꾸미, 오징어 이렇게 첨가했습니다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먼저 한입 하십시오. 해물이 들어가서 그런지 국물이 시원하네요. 면발도 시원하고.
해물을 넣었더니 더 얼큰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
새우. 오징어 먹어볼래요? 오징어. 저는 쭈꾸미.
어우,
뜨겁나요?
국물이 튈 것 같습니다.
조심할게요. 김치를 얹어서. 해물이 들어가서 그런지 담백하기도 하네요. 국물을 먹어봐야죠. 해물을 듬뿍.
다 먹었나요?
네.
또 드릴게요. 맛이 어떻습니까?
매콤하고 맛있어요.
아, 다행이네요. 맵진 않습니까?
네, 약간 매워요.
아, 매콤해요. 여기 있습니다. 배달.
엄청 많이 주셨네요. 아까보다 더 많아진 것 같은데요.
잘 드시는 것 같아가지고. 와우.
예상 밖으로 얼큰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
네.
저는 얼큰한 걸 좋아하거든요.
아, 애들 입맛에 맞을 정도면 맛이 있다는 겁니다. 여러분 한번 드셔보십시오.
왕눈이버거킹님은 꼬들꼬들한 면을 좋아하세요? 아니면 그냥 면을 좋아하세요?
약간 꼬들꼬들한 면이 맛있죠. 왜냐하면 먹으면서 약간 불게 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살짝 덜 익은 상태에서 라면을 꺼냅니다. 그러면서 먹으면서 익혀서 먹습니다. 그럼 진짜 맛있습니다.
아니, 얼마나 많이 주셨길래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아요, 안에 양이.
해물이 밑바닥에 다 가라앉아 있네요.
해물이 밑바닥에 딱 가라앉아 있습니다. 오징어는 맛이 어떻습니까?
아직 안 먹어봤어요.
한번 드셔보십시오. 오징어 맛이 괜찮은데요? 딱 딸이 좋아할 만큼 쫄깃쫄깃합니다. 그죠? 새우.
전 쫄깃쫄깃한 식감을 되게 좋아해서 맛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다행이네요. 벌써 다 드셨네요. 또 먹을 수 있나요? 콜. 벌써 밑바닥에 보입니다. 네, 쭈꾸미.
라면이 점점 거덜이 나고 있죠?
쭈꾸미.
아니, 저한테 그만 주세요.
여기 많습니다. 나머지는 제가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이 확실히 시원하네요. 국물을 안 드시나요?
네, 저는 원래 라면에만 집중하거든요.
라면을 원래 좋아해서 그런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라면이 맛있죠?
오늘 진짜 많이 드시고 계십니다. 맛이 그만큼 좋다는 거죠. 와우. 다 먹었어요?
네.
마지막으로
아, 오늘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
맛있게 먹었습니다. 오늘 맛이 어땠나요?
꽤 생각보다 맛있었어요.
오늘 국물이 진짜 해물이 들어가서 끝내줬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고 좋은 재료로 찾아뵙는 왕눈이 버거킹이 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